안녕하세요. 연배당 1만원 지폐 1만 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 배당의 만장입니다. 현재까지는 약 1600장을 모았고요. 하반기에 들어오면서 월 약 300장씩 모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첫 번째 배당금의 결산, 아빠, 엄마, 자녀. 두 번째, 지금 시장은 오늘 급락세를 보여주었고 또 일부 자산들은 마이너스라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배당금은 마이너스가 없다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 배당 투자의 장점. 네 번째, 배당 내역을 캡처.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이 관심 종목과 이 rebalancing에 대한 그 내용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연배당 1억이 단기간에는 안 될 것이지만 이 배당이라는 것은요, 시간이라는 친구를 오랫동안 단짝처럼 같이 함께 한다면은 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먼저 오늘 9월 초입니다. 그래서 1월부터 9월 초까지의 배당금을 정산을 하고요. 지금 현재 매월 초, 매월 중순 이렇게 배당금이 입금이 되고 있죠. 그래서 한 달에 두 번씩 정산을 합니다. 네, 배당금 정보입니다. 현재 1월부터 9월 초까지 1665만원 정도가 누적 배당금입니다. 처음에 여러분들과 같이 봤을 때 한 달에 100만원 정도만 월배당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상황에서 보험사의 연금보험이라고 10년 넘게 납입했던 게 있는데 그거 모두 다 증권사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연금저축계좌에 옮겨놓고 거기에서 ETF, 또 배당 ETF들을 추가로 하면서 배당금이 점점 늘어나게 된 것 같습니다. 여기 아래를 보시면은 일단 누적 배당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같은 날 지금 최근에 엔비디아 급락이 나오고 코스피 3%, 코스닥 4%, 필라델피아반도체 오늘 7% 급락이 나왔어요. 아마 일부 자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로 돌아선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배당 투자라는 것은 특히 배당금은요, 이 마이너스 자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적 배당금은 무조건 꾸준히 우상향으로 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 한 달에 두 번씩 월별 엑셀로 아빠, 엄마, 자녀, 그래서 누적 배당금을 계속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정산하면서 이 rebalancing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rebalancing의 중요성도 매우 크기 때문에 오늘 뒷부분에서 그 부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1월부터 9월까지의 누적 배당금 아빠가 한 870만원, 엄마가 620만원, 그리고 자녀가 170만원의 누적 배당금을 확보해서 현재까지 1660만원 정도 올해 확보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나누기만 한다면 월 185만원 정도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간에 자산이 더 증가되고 보험자금들을 이동을 하면서 배당금 증가액을 보면은 초반에는 한 달에 약 160만원 정도, 또 220만원 정도, 200만원 정도로 늘어났다가 한 달에 최근 들어서 280만원 그리고 300만원으로 이렇게 좀 껑충 뛰어오르게 된 것 같습니다.
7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배당금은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누적 배당금은 우상향으로 갑니다. 여기에다가 배당금을 또 재투자할수록 누적 배당금은 가속도를 붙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산이 증가할수록 또 연금보험, 증권으로 이동해서 갔듯이 자산이 증가할수록 배당금에 붙는 가속도는 더 빠를 것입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기본 250만원 또는 매월 300만원씩 배당금이 나오는 그런 파이프라인을 만들었습니다. 결국 돈이 일을 하게 만든 것이고요. 이제는 조금 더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게끔 이 강세장과 하락장에서의 rebalancing을 좀 잘하는 것이 앞으로 중요할 것 같습니다. 대다수의 장기 투자를 처음 시작했을 때 마인드는 이렇게 평평하게 자연스럽게 우상향을 그릴 것이라고 생각해서 시장에 참여를 합니다. 시장에 참여를 했더니 웬일로요? 급락을 보는 그런 시기들을 겪으면서 초심을 많이 잃고 중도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발생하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현실입니다. 최근에도 이제 주가의 변동성이 아주 크다라는 것을 알고 계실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키기 어려우니까 초심을 지키라는 그 말이 매우 많습니다. 꾸준히 장기 투자하라는 그 말은 그만큼 꾸준히 장기 투자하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이 긍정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을 계속 찾아내야 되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오래도록 걸어가면은 성공할 가능성이 많을 겁니다. 네, 현재까지의 누적 배당금 내역입니다. 그리고 관심 종목들입니다. 관심 종목들의 경우에 이제 강세장과 하락장에 따라서 rebalancing을 많이 합니다. 최근에 여러분들께 rebalancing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변동성이 큰 자산에서 변동성이 적은 자산으로 옮겨두고 있다. 이런 부분입니다. 상대적으로 강세장의 초입에서는 변동성이 큰 반도체, 빅테크, 나스닥 등이 큰 수익을 주지만 아주 큰 상승을 보여준 다음에 변동성이 큰 구간들이 나타나면은 이들의 하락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작은 배당 성장 쪽으로 자금을 이동하면서 rebalancing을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런 전략을 배우셨을 겁니다. 성배 전략. 성장주의 자금을 배당주로 이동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격이 크게 발생하는, 즉 다시 한번 본다면은 성장주는 강세장 때 가파르게 상승을 해줍니다. 그리고 배당주들은 낮은 각도로 상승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초기에 이격이 요 정도, 이격이 점점 커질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성장주의 자금을 배당주로 이동해주는 그런 이격에 따른 방법도 존재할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런 이격이라는 것은 이평선의 갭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배 전략들을 최근에 좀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하락장의 경우에 이런 반도체 나스닥들이 하락폭이 다시 커집니다. 이 배당 성장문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적고요. 그랬을 경우에 다시 배성 전략으로 들어갑니다. 배당주에 쏠려있던 그런 자금들을 다시 성장주로 이동하는 그런 rebalancing을 진행합니다. 근데 이런 rebalancing은요, 매일매일 진행하는 게 아니겠죠. 큰 추세의 흐름을 바라보면서 진행을 하는 것이고, 이 완벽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비중을 100대 0 그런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보통의 경우에 30대 70, 그래서 20대 80, 40대 60 이렇게 자금의 이동이 있습니다. 네, ETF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께는 기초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스닥 ETF의 총정리, S&P 500 ETF의 총정리, 그리고 제가 최근에 8월 달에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이 KODEX미국배당다우존스, 이럴 때 좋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많이 느끼실 겁니다. 필라델피아반도체 관련주는 오늘 하루에만 7%가 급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들 KODEX미국배당다우존스로 많은 자금들을 옮겨놨었는데 오늘 하락폭이 1%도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rebalancing의 중요성을 가져가는 것이고 그런 시점들을 우리가 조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기초가 튼튼하면은 바람에도 크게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정해져 놓은 어떤 그런 원칙과 기준을 잘 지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지금 현재 많이 힘드신 분들, 네, 또 카페에서 기초 튼튼히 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당의 만장이었습니다.